나온다고 해요. 어디 있노? 어? 진짜 물건 다 사라졌네.
맞지?
뭐가요?
뭐 사라졌지, 물건이. 엄마 다 치워준 거야, 이가? 어?
아니다.
아니야?
버튼 크기. 버튼 크기 왜 이리 작아?
아니가.
됐다.
상자야.
네.
그러면 왜 물건 사라졌는데?
이건 버튼이 너무 커.
누가 가져갔나?
아니.
아니.
그런데.
됐다, 이 정도는. 뭐야, 왜 나무가 없어?
왜 없어?
몰라.
니 거 하지 마!
아, 이거 니 거란다.
응.
어, 뭔데? 사기네? 니 나무 없나?
응.
나 나무 갖고 올게.
누가 다 지웠지?
아니?
근데 왜 이래?
원래 상정이 형아가 상자에 물건 안 넣고 가가지고.
다 있기.
물건 넣어놓고 가야 되지?
어.
그럼 다 사라져버려?
어.
다 있기가.
다시 넣으면 되잖아.
모아야 된다. 쳐다보는 거.
얼굴 떼라. 아, 머리야. 그거 뭐 하면 전부 머리 아파. 이것 때문에 눈 나빠진다, 얘네들. 앉아서 하면은 눈도 나빠지고 수면성도 걸리고 그런데 엎드려서 하면.
앉아서 할게. 아, 쇼파.
밥 먹은 거 이거 쓰레기 안 버리나 형철이?
응.
야, 나무 좀 캐서 내한테 좀 줘라.
알았어.
누가 안 나갈 거가?
아, 철 있었는데.
시장에 안 나갈 거가?
몰라요.
몰라요. 모르는 게 어딨노? 누가 모르는 자,
내 쪽에서 철곡갱이 한 개만 해라. 엄마 잠깐만. 나 내 쪽에서 철곡갱이 한 개 해라.
나가 이래.
내 상자에서 철곡갱이 한 개 꺼내가라.
응. 철곡갱이 말고 철샷 없나?
필수없어.
오케이, 철곡갱이.
응, 나 철갱이.
철갱이라도 해.
나도 강색 해요, 이거야. 나도 강색.
어, 석탄. 안 켜져. 조심조심. 으.
형아, 상아 쪽에 내가 물건 살짝 넣어놨지.
와우.
왜?
아, 용암 있어서.
아, 다치고 있나?
아! 아! 아!
아, 죽고 있나?
어. 아니. 어.
아, 아.
아, 내가 다 먹어가지고 줄게.
아니야, 죽진 않아. 어, 끝났다. 살았다.
빨리 밖으로 나가자. 아, 내가 만들어 놓은 철곡갱이 있어.
아니, 철 있나? 철 있나?
응, 응.
철 없나?
내가 동굴에 가면 이제,
나 철 좀 캐왔나?
응?
철.
어?
철 좀 캐와.
근데 형아 철곡갱이 있으니까 그거야. 내가 철곡갱이 줬다, 내가.
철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른다.
아, 그러면 아래 5, 10,
아, 저 밑에 있네.
114. 안 되겠다. 내 필살기. 내 필살기. 내 필살기. 아씨, 누가 때려. 됐다. 내 필살기. 내 필살기. 아우. <laughs> 와우.
형 어디 있어?
난 네 위에. 난 너가 보인다는 것이로다.
아, 사망!
잘 죽어. 네 물건 가지고 있었나?
어?
물건 많이 가지고 있었나?
응, 좋은 재료. 금곡갱이. 하고,
에, 금?
아니, 금곡갱이.
금도 있었나니?
아니, 금곡갱이!
그니까 있었나?
어.
야, 금곡갱이로 하냐?
챙겨.
엄청 빨라. 엄청 빠른 속도로 캘 수 있는데. 안 사람 필요 없어.
아, 물건 다 누가 뺐다.
안 됐군. 쯔쯔.
근데 어째서 왜 내한테 돈이 3개가 있지? 세 개 넘었는데?
안 돼, 나 다시 동굴로 와버렸다.
잘 빠져.
나 한 번 더 죽어볼게.
왜?
내 형아 만나러 가게. 설정 고용이 안 되나? 설정 고용이 안 되나?
아, 왜?
철곡갱이 없다.
싫은데.
그럼 그 철 내놔라.
어, 깜짝이야. 어?
그 철 내놔.
이 곡괭이 내놔라고?
어.
왜?
내 거니까.
알겠어. 잠시만. 그럼 나무 캐오면 줄게.
캐는데 가르쳐줄게. 근데 못 캘 수도 있지.
철곡갱이로 캐면 돼.
근데 높이 있다.
응?
작은 데 있어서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높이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 설정
뭐 어딘데? 어쨌든 말해줘.
왼쪽에
저쪽?
용도 있다. 다 죽은 용암. 그쪽에 양이어도 있다.
아니, 저건 아까 우리가 간 곳 아니야?
어, 철도 있어.
석탄부터 캐고.
아.
아싸, 물병 만들었다. 형아, 물병 만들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신나냐?
어, 나 물병 만든 적 없다.
네 물병 3개 만들어봤잖아.
아니다.
그거 누가 만들었는데?
어?
아, 뭐야 이것들.
현재 저빈치 치즈 먹을래?
어?
저빈 치즈.
응.
나 살짝만, 형아 조금만 줘야 된디. 나 조금 줬잖아.
아이고 치사하게 무심해가 진짜. 하나나.
조금만 줘야지. 나 조금 줬잖아.
왜 냉장고에 안 넣는데 넉넉해져갖고 안 떨어지잖아.
원래 안 떨어졌었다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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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먹어봐라.
원래 안 떨어졌었는데.
원래 안 떨어지 뭐 원래 안 떨어져. 아나 정말. 어머 야.
나 사망할게.
왜? 내가 죽여줄까?
아, 나 철 있는데 알고 있지?
현정아 육상부 뭐 때문에 좋아한다대?
뭐?
아, 저쪽으로 와라. 저쪽에 철 있다. 저쪽에 철 있다.
아니야?
위로 봐봐.
친구랑 전화해서 물어봐.
전화번호 몰라.
너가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어, 형아, 이거 던질 수 있다. 물병.
어?
물병 먹기나 던질 수 있다.
응. 걔는 또 왜 말로 해놓는데? 철, 양동이 넣었는데.
그냥.
오.
왜?
니가 나무 넣어놨네.
어.
됐다. 간다.
물병 한 개 줄까?
아, 됐다. 철 있는데 알면 안다면서.
형아, 물병 먹으면 물 먹어도
응. 또 철이
야, 그쪽에 가자고 안 돼?
응.
근데 물병 있다 자살하면 안 돼.
어?
물병 있는데 왜 내가 자살하러 왔지? 그냥 자살할까요, 형아?
맘대로.
형아, 정해주냐 안 돼요?
응?
형아, 정해주냐 안 돼요? 죽을까, 안 죽을까? 나 죽을까, 안 죽을까?
안 뜨는데 죽었다고.
아니, 죽어. 계속, 아, 물 먹으면, 물병 먹으면 계속 회복된다.
아, 진짜?
어. 내가 깎였다가 안 깎였다가 한다. 봐봐, 봐봐. <laughs> 뭔가 이상하다, 맞다, 아니가. 뭔가 희한하다.
저 근데 가서 손 씻었어요.
응.
네, 손 씻고 먹었어.
잘했어, 미안.
죽어.
죽었나?
아니, 계속 회복된다.
응, 알겠다.
진짜 죽어버렸네.
화염에 있어였대. <laughs>
진짜. 나 왜 죽었는지 알나? 우리 집에 가려고 지금.
왜 니 어디 있는데?
왜?
니 이름표 안 보여.
어?
니 이름표 안 보여.
야, 바꿔, 아니, 보이는데 살짝 보여.
보자.
보이지?
어, 아주 많이 보이네.
아주 살짝.